안녕하세요. 캘리쌤입니다. 우리 오늘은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전치사와 접속사라는 것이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접속사라는 것의 특징을 모르면 전치사랑 전부 헷갈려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접속사의 개념과 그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접속사를, 종속 접속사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종속 접속사라는 게 뭐냐라고 만약 저한테 질문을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접속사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건 접속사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이 접속사라는 것이 붙어서 뒤에 주어 동사, 그래서 이만큼을 여러분들이 종속절이라고 부르게 되죠. 두 번째 예문에서도요. 진짜 동사는 raise지만요. 여러분들이 접속사 if가 나오고 you agree라는 주어 동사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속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들어간 걸 우리가 종속절이라고 하고요. 종속절이 아닌 것을 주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종속절의 위치는 문장의 가장 뒤나 문장의 가장 앞에 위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종속 접속사와 관련해서 어떤 것이 출제가 되냐? 여기다가 별표할게요. 바로 내용 관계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주셔야 됩니다. 심지어 그 문장 하나를 전부 해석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데요. 뭐뭐 했기 때문에 뭐뭐 했다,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했다, 뭐뭐인 반면 뭐뭐 해야 된다 등등등 이 문장의 논리 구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접속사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시험에 자주 나오는 종속 접속사 어떤 게 있는지 오늘 정리해 볼까요? 어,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before와 그리고 이 until 요렇게인데요. 시간을 나타내는 것 중에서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라고 해석이 되고 그리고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라고 해석이 되죠. 둘 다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따라오게 되겠습니다. 해석을 또한 반드시 해보셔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새롭게 채용된 직원들은 안전교육을 이수해야 한다. 그리고 뒤에는 그들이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 접속사가 들어간 절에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맞춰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앞에도요. 탑승객들은 계속 좌석에 앉아 있어야 한다. 비행기가 탑승구에 도착할 때까지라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적절한 것이 들어가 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although와 whereas도 시험에 많이 나오는 접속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although는 비록 뭐뭐이지만이라는 뜻을 나타내죠. 그래서 비록 참석, 참석자들이, 참석자들의 수가 최근 증가하고 있지만 반대되는 내용이 주절에 나옵니다. The museum will likely close next year. 내년에 박물관이 폐관할 것 같다라고 앞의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죠. 자, 두 번째 거 more tourists are traveling to Europe. 더 많은 여행객들이 유럽으로 여행을 가고 있다. Whereas 뭐뭐인 반면 더 적은 여행객들이 아시아를 방문하는 반면에 라고 앞의 내용과 뭔가 반대되는 내용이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whereas라는 걸 넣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접속사 우리가 한번 봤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시험에 대비하는 조언을 드리자면 이 종속 접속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외우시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해당되는 문장을 해석해서 적절한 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어 많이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다음 특강에서 또 볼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캘리쌤입니다. 여러분들과 상관접속사에 대해서 정리하려고 제가 이렇게 소환돼서 왔네요. 자, 오늘 우리는 상관접속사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이 상관접속사가 거의 매 시험마다 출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출제율이 높은 녀석이죠. 여러분들이 아마 공부하실 때 본강에서 A and B라고 많이 외우셨을 것 같아요. 지금도요, both A and B, either A or B 이렇게 짝꿍을 외우셨죠? 근데 이 A나 B 자리에 들어가는 것들의 특징에 대해서 오늘 특강에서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A나 B 자리에 들어가는 건요, 밑줄 칠게요. 병렬 구조. 그러니까 A 자리나 B 자리에 들어가는 것들이 똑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명사 and 명사, 그리고 A 자리에 지금은 동사 or 동사처럼 이렇게 똑같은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거 하나. 이렇게 상관접속사 자리에 여러분들이 단어 하나가 들어가는 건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구나 절이 들어간다는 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구라고 하면 단어의 덩어리죠. 그리고 절은 동사가 들어간 단어의 덩어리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문 보시면요. Registration may be done either on the internet or over the phone 이라고 A 자리와 B 자리에 전치사로 시작하는 전치사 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은요. Hotel staff are expected to not only greet guests but also assist them 이라고 동사가 들어간 절 그리고 절 이렇게 A 자리와 B 자리에 둘 다 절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어, 이 상관 접속사가 단어뿐만 아니라 구나 절까지 연결 가능하다라는 것을 오늘 특, 특강에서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